오늘의 영상은 꿀피부템 특집입니다. 넘버에잇 미스트, 엘루자이 기초, 이즈앤트리 에센스, 코스트코 샴푸, 뷰티 젤을 리뷰합니다. 5위입니다. 넘버에잇 벨벳 콜라겐 오일 미스트로 피부에 찬란한 광채를 선물하세요. 32% 할인된 가격으로 16,800원에 만나보세요. 풍부한 보습과 영양으로 촉촉하고 건강한 피부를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엘루자이 24K 골드 콜라겐 기초 5종 세트. 놀라운 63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피부 주름 미백, 탄력, 보습을 한 번에 스킨, 로션, 에센스, 아이크림, 영양크림 5종을 득템할 기회. 3위입니다. 피부 속부터 촉촉하게 채워주는 이즈앤트리 히아루론산 워터 에센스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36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맑고 생기 넘치는 피부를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코스트코 팬틴 컨디셔너로 모발에 풍성한 영양을 선물하세요. 1.13L 대용량으로 더욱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부드럽고 건강한 머릿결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16,970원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ALLIE 크로노 뷰티 젤 UV EX를 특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강력한 자외선 차단은 물론 촉촉함까지 놓치지 않는 선케어 제품입니다. 지금 바로 17% 할인 혜택을 누리고 건강한 피부를 가꾸세요.